매일 밤 걱정이 되고 어떡할까 고민될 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너무 떨려. 아, 나 너무 떨려. 이거 잘 될까? 그리고 혹시라도 삼각대 진짜 조심하시고 위험하지 않게 조심히 하세요. 조심히. 네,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 그리고 제 인이어에 MTR 조금만 키워주세요. 약간만 올려주세요. 아, 그리고 나 왜 첫음 왜 안 줘? 태호가 첫음. 아, 떨려. 내일 6시에 발매되는 소란 신곡 괜찮아 들려드리겠습니다. 모르겠거나 낯설고 무서울 때 매일 밤 걱정이 되고 어떡할까 고민될 때 나거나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미워지거나 도망치고 싶어질 때 한 번쯤 떠올려줘. 너는 지금 괜찮아. 어디로라도 가도 좋아. 왜냐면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이제 괜찮아. 언제든 돌아와도 좋아. 왜냐면 내가 널 기다리니까. 눈부신 너의 웃음소리 힘이 없거나 아무것도 못했을 때 낯선 곳에 혼자거나 하루 종일 후회될 때 한 번쯤 떠올려줘. 너는 지금 괜찮아. 어디로라도 가도 좋아. 왜냐면 내가 여기 있을 테니까. 이제 괜찮아. 언제든 돌아와도 좋아. 왜냐면 내가 널 기다리니까. 눈부신 너의 웃음소리 빛나던 너의 세상들이 멀어지거나 모두 어딘가로 가버린 것 같아질 때도 천천히 와. 여기서 다들 기다리고 있었어. 괜찮아. 그냥 그대로라도 좋아. 지금 이대로 아름다우니까 괜찮아. 실수하고 틀려도 좋아. 왜냐면 정답은 없을 테니까. 이제 괜찮아. 나에게 사랑은 전부 너니까. 눈부신 너의 웃음소리 들려도 좋아. 너의 노랫소리 눈부신 너의 웃음소리 나에게 사랑은 전부 너니까.